오늘은 상대방이 솔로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약지 손가락에 반지가 있다고 무조건 커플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은 약지에 반지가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는 상대방의 휴대폰 배경화면을 훔쳐보는 방법입니다. 배경화면 사진이 애인의 사진이거나 반쪽짜리 사진이면 솔로가 아닐 것입니다. 커플 앱이 깔려 있어도 애인이 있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들은 한 번도 깔아보지 못한. 두 번째로 에스엔에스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애인의 사진이 없어도 에스엔에스의 사진 분위기를 보면 대충 느낌이 올 것입니다. 느낌이 안 온다고요? 나는 와. 세 번째는 상대방의 지인에게 물어보는 방법입니다.
쟤 여친 있어?
몰라.
너가 화장실 같이 갈 때 물어봐줘.
내가?
야, 쟤 여친 있어?
진짜 왜 이러는 거야? 설마 쟤 좋아해?
응, 왜?
너 나 좋아하잖아.
야,
닝.
쟤 여자친구 있냐?
쟤 여자친구 없던데?
오, 말할 줄 아네. 근데 왜 이리 살쪘냐?
몰라, 개 같은 인생.
네 번째로 목도리 도마뱀인 척하는 방법입니다. 이 상황에서 상대방이 솔로면 이렇게 행동합니다. 커플이면 이럽니다.
자기야, 아니 지금 나라가 이상해.
이처럼 목도리 도마뱀인 척하면 상대방의 애인 유무가 드러납니다. 오늘은 상대방이 솔로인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사실 하면 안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.
주말엔 뭐해? 남자친구랑 놀아?
이렇게 물어보면 상대방이 이렇게 생각합니다.
딱 봐도 남친 있는지 떠보는 것 같은데. 얘, 나 좋아하네.
오바 좀 치지 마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